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.
예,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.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엠비입니다.
국정기록 문건이 다스 창고에서 나왔잖아요.
참고에서만 나온 거 아니고 지하 주차장에서 나왔지. 응.
엠비님 시절의 문건들이 다스에서, 다스 누구 건데?
응. 응. 난 모르지. <laughs>
본인도 웃기지요.
어, 살짝.
음.
<laughs>
그 엠비님 시절에 청기와집 문건이 왜 다스 창고랑 주차장에서 나왔을까?
그래, 나 그게 신기하단 말이야.
그거 밖으로 빼돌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.
빼돌렸다기보다는 뭐, 뭐, 뭐 실수가 아니었겠느냐. 그런 데 생각해.
누구 실수?
응?
누구 실수? 누구 실수로?
아, 지금 누, 누, 누구 실수 따지는 게 중요합니까?
아, 중요하지요.
아유.
밖으로 빼돌리면 징역 칠 년이에요.
아, 중요하네, 그러면. 아, 그걸 미리 얘기해 주지 그랬어.
알고 계셨잖아. 그 본인은 그 문제로 전임자한테 별짓 다 하셨으면서 무슨.
아유, 그렇게 따지면 내가 잘 알고 있었던 게 맞는 거지?
예.
알겠습니다.
뭐를 알겠는데요?
실수였다는 거를.
누구 실수?
응?
누구 실수?
뭐?
그 밖으로 빼돌리면 안 되는 문건을 다스에 갖다 놓은 게 누구 실수였냐고요.
뭐, 아마도 뭐 상식적으로 볼 때, 다스 주인 아니겠어요?
그게 누군데?
그거 나도 보고 싶은 누군지 궁금하네.
그럼 그 문건은 누구 시절의 문건인데요?
나, 나, 나 때문에.
엠비님 브이아이피 시절의 기록물.
응.
근데 그게 다스에서 나왔네?
그러네?
와, 내가 진짜 살다 살다, 응?
어서와. 이런 코믹함은 처음이지. <laughs>
오천만을 상대로 사기를 치다 아주 우롱차까지 매기시네. 응? 우롱을 하더라도 앞뒤가 맞게 우롱을 하든가.
다스 창고에다 갖다 둔 건 실수였기 때문에 빨리 기록관으로 도로 옮겨달라. 뭐 얘기해놨습니다.
누가?
내가.
다스랑 관계 없으시다며.
응.
그럼 그게 어떻게 실수가 돼요? 어느 놈이 저 도적질을 해서 갖다 놓은 거겠네, 그게.
에이, 그러는 놈이 도둑질, 그런 걸 도둑질 하나. 브이아이피 기록물인데 구경조차 못하는 거를. 나 말고 남들이 그 만지기도 힘든 거야, 그거.
그러면 엠비님의 실수예요?
네?
실수로 엠비님과 전혀 관계도 없는 이 다스라는 회사에 가서 저 여기 창고에다가 이것 좀 놔둘게요. 이 문건이 뭔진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랬다는 거예요?
에이, 그, 그거는 너무 웃기지.
그지요?
전혀 관계도 없는 회사에 찾아가지고 그걸 그렇게 한 사람이 어딨나, 아이고.
여기 있네.
아유, 난 너무 웃기다, 그지?
<laughs> 웃었으면 됐지 뭐. 그만하자 이제.
이야, 참 내가 진짜 살다 살다.
어서와. 이런 코믹함은 처음이지.
어차피 말도 안 되는 얘기 물어본 내가 잘못이지.
지혜치님은 정말 잘못한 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.
엠비님이랑 얘기하고 있으면 내 혼이 비정상이 되는 것 같아요.
어? 그게 지금, 지금 비정상?
예.
늘 그대로신데?
아, 내가.
비정상? 언제나 변치 않는 모습. 늘 그 모습 그대로세요.
뭐 사실 내 혼도 웃음기가 가득하긴 해.
그것 봐.
그래서 우리가 이나마도 대화가 되는 거예요. 나니까 놀아드리지. 아이고 참. <laughs> 일단 저 드러나 갑시다. 그래도 춥네.
그래도 그, 좀, 그, 아, <laughs> 그, 말 알아듣기 힘들지, 그거.
문 열어요. 어서 오세요. 아이고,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
그나저나 혐의 하나 또 들어갔죠? 공천 개입. 그래서 혐의가 몇 개가 된 거야?
스물한 개.
와, 혐의 부자.
혐의 재벌.
혐의 수집가. 혐의 콜렉터.
엠비님이 제 기록 넘으실 거지요?
너무,
미리 축하드립니다.
그 참사 때 일곱 시간 동안 그 뭐 했는지 조사하는 거, 그, 모나게 막아달라고 딜까지 했었다며. 추접스럽게. 야, 그런 문건도 나왔더라?
나왔구나.
나왔어. 신상이야. 이번 겨울 신, 신상 나왔어.
신상으로 딴 건 뭐 없나요?
요즘은 신상 워낙 많이 쏟아져가지고, 그 나온 게 많아요. 이거 한번 보실래, 이거? 대북 확성기, 이거.
어떤,
이거조차 방산비리였어, 이거조차도.
아, 예, 그거 저 라떼 그 추가 설치했던 거, 그 수백억 들여가지고.
확성기? 스피커? 어. 에, 그래, 확성기인데, 소리가 꾸질꾸질해. 틀어놨는데, 소리가 철책선도 못 넘어가. 끼끼끼, 이게. 이따 이 고물에다가 저, 돈 써가지고 돈만 날렸잖아. 그거 어떻게 된 거야, 그거 내용이.
그, 우리 때 기껏 대북 정책이라고 내세울 만한 거는 확성기밖에 없었는데, 그마저도.
강력한 조치를 한 건 확성기였잖아.
음.
근데 그마저도 이게 참.
근데 안보는 누구라고?
보수래잖아. 야, 이 방산비리만 드글드글 만들어놓고, 저, 안보는 보수래잖아.
예, 국가 안보에 쓸 돈 빼돌려가지고 멀쩡한 사람 음해하려고 미국에다 뇌물도 매긴 국제범죄까지 저지르셨지요.
예.
그래, 안보는 보수다.
보수야.
아, 도대체 어디서 보수를 받길래 보수가 이 지경일까?
친일?
아님 극우?
구 년 말아먹고 놓고도, 지금도 지금 저, 뻔뻔하게 올림픽 방해하는 것 좀 봐.
나라 망가뜨리는 일엔 늘 최선을 다하죠, 우리 세력들이.
그래, 순실이 국정농단 사태 빵 터졌을 때, 그때, 어? 쫓겨날 것 같으니까 저 남북 정상회담 추진할 때문에 또.
예.
야, 응?
난 그때 뭐든지 할 수 있었어.
근데 무산됐구나.
안 해주더라고, 저쪽에서도. 나의 농단질을 안 거지.
어쨌든 역시 우리의 보수 세력들은 위기만 닥치면 북한이야. 딴 건 할 게 없어. 엄청 매달려. 이 보수야말로 진정한 종북들이 아니냐. 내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것도 그거지만 난 그게 더 웃겨. 엠비님 글로벌 녹색성장연구소 만들어서 노벨 평화상 노렸다며요.
어. 어, 그렇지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진짜.
아, 아, 어, 웃다 말고 나, 나를 때려 왜, 왜 그래?
아니, 나라를 곤죽을 만들어 놓고 뭘 그렇게 평화 물 말아먹는 소리를 하셔.
어, 성격 특이해졌네. 아, 이제 내가 이제 이제 와서 얘기인데, 나는 진짜야. 나 진지하게 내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. 어? 아, 아, 왜, 왜 그래?
나가, 가요, 가, 가, 빨리. 예? 아이고, 나 진짜 배꼽 아파.
아니, 아니,
아, 작작 좀 보셔.
아니, 나 웃을 때 사람 때리는 거 제일 싫어. 아, 진짜. 그래, 정작 나 때 어떻게 했어?
아이고, 참.
디제이님 노벨 평화상 취소해달라고 공작질 했잖아.
아이고, 자랑이다.
아니, 이게 의미,
가요, 빨리. 예? 아주 돌겠어, 아주 그냥. 가, 가요, 빨리.
아니, 나, 아니, 그 뭘, 아니, <laughs> 아니, 그걸 왜 이렇게 세게 때려?
아, 날 왜 때려요? 아이, 나가요, 얼른.
이걸 감정, 아니, 이상한 거지, 지금.
가요.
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, 안녕들 하셨지요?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저는 배고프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.
음, 뭐, 적폐들 팔딱팔딱 뛰는 거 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
재미나지요?
재밌죠?
제 스스로의 운명을 스스로 감지한 적폐들의 마지막 몸부림. 에?
사방에서 조작질, 프레임질, 별짓을 다 해도 이젠 약발도 없고,
그게 아마 지들도 죽을 노실 겁니다.
브이아이피 지지율은 외려 더 오르기만 하고,
가짜뉴스 백날 던져봐야 속아주는 사람들도 없고.
시민들은 더 이상 적폐들한테 놀아나질 않아요.
그거지요.
그거죠.
근데 그걸 몰라.
그걸 몰라.
자, 이 시간에 맨날 까는 얘기만 했지 않습니까?
네.
오늘은 좋은 얘기부터 한번 하고 갑니다.
어.
네? 우리나라 작년 한 해 민주주의 지수가 쑥쑥 올라갔어. 아시아에서 우리가 일 등. 아, 일 등으로 올라갔어요.
이야. 어, 최상위 그룹 온전한 민주주의 국가로 선정되었고, 그 이유는 자유롭고 공정했던 지난 대선 때문이었던 걸로.
그렇지요. 결국 시민들의 힘이 아니냐.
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일궈낸 시민혁명.
그거를 일궈냈는데 이 마당에 적폐 따위가 개겨봤자지요?
전 지금 그런 것들 하나씩 청산되고 있는 속도도 마음에 들어요.
저도 마음에 듭니다.
하나씩 잡는 거 보는 그런 재미가 있잖아요.
전문용어로 쪼는 맛.
물론 원칙대로.
그렇지요. 원래 그 보복 없이, 에? 원칙대로 흔들리지 않고 가는 게 그게 또 무서운 거예요.
음, 범죄 소탕 응원할게요.
자, 그래요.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늘 까불 말도 열어봐야지요.
네, 빠밤.
누구 말인가요?
일야당 홍 대표님 말이네요.
어, 단골 손님. 어.
네, 나보다 한 살 많은 문통님한테는 꼰대라고 안 하면서 왜 나한테는 꼰대라고 하느냐?
아하.
왜 그럴까요?
왜 그런지를 모르니까.
아하.
<laughs> 알면 그런 소리 안 듣지요.
그쵸.
뭐가 문제인지 모르면 들을 수 있는 소리입니다.
음, 그렇다면 문제가 될, 아, 문제가 뭘까? 이 성찰의 시간도 한번 가져보고.
그러니까 우리한테 물어보지 말고.
그러니까요.
우리는 누구나 다 나이를 먹습니다. 그렇지요? 그거는 기분 나쁜 거 아니에요.
그쵸.
응.
그래서 누구나 다 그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누구나 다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어요.
음, 단지 꼰대는 나이 순이 아니잖아요.
바로 그렇습니다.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듯이 말이지요.
네. 전 지난번에 그 스물두 살짜리 꼰대도 봤는데요, 뭐.
저 십 대 꼰대도 자주 봅니다.
아,
우리 동네에 있어. 지는 말썽만 피고 다니면서 맨 후배들 줄 세워놓고 그렇게 훈장질을 해요.
아, 내가 아는 애는 덜 떨어진 소리를 되게 진지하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말을 아예 안 섞으려 그래요. 걔만 보면은.
그게 꼰대예요.
그러니까요.
권위적인데 진지한 헛소리, 소통불능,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지요.
반대로 예의와 품격은 늘 사람들을 끄는 매력이 있는 거고.
그리고 결정적으로다가 서운해할 필요가 없는 게 사람들이 일야당을 꼰대 정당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농단 부역질 정장이라 생각하죠.
예, 정당이지요. <laughs> 정장들 많이 입고 다니긴 합니다만은 그 팩트지요.
자, 그래서 깔게요.
까지요. 예, 가볍게.
가볍게. 자, 하나, 둘, 셋, 얍!
어우, 깔끔합니다. 어우, 쭉쭉 날아. 떨어질 때, 어이, 부드럽게 떨어졌어요.
음,
자, 어디로 날아가는지 뭐 그닥 관심 없었습니다만은 눈이 가니까 봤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 다음 거 이어서 열어봅니다. 빠밤!
어, 이번엔 누구 말인가요?
이분 친구래요. 거의 이제는 희극인의 반열에 올라선 게 아니냐. 아, 느낌 좋아요.
어, 누,
일야당의 김원내 대표.
아하, 네.
벌써 터지죠?
<laughs> 생각만 해도.
하하. 교섭단체 연설. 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먹을 수가 없어. 그냥 야, 나는 웃길 거야.
어,
현 정부는 독재야. 정신 차려. 나의 연설은 정부의 등짝을 강하게 후려쳤다고. 뭐 이런 식.
지난 구 년의 농단 부역질은 마치 남의 일이냐.
그냥 막무가내 웃음 보따리.
너무 웃음을 주시면 듣다가 우리도 혼수성태 될 것 같네요.
그래요. <laughs> 즐거웠습니다. 어디 그러면 이번 말은 어떤 기술로 들어갈까요?
음, 꿰매기 한번 갈까요?
꿰매기.
어, 재봉틀 요청도 들어왔다.
아, 제목 들렸죠.
네.
말 까기 말고 말 꿰매기.
네.
그렇습니다. 누더기 말은 꿰매기가 딱이지요. 꿰매줘야지.
네.
자, 꿰맵시다. 자, 해가지고 이쪽에 또.
자, 이렇게, 이렇게, 음, 음, 음.
어? 아, 재봉틀이었구나.
그 밟으면서.
<laughs> 아, 미리 얘기해줬으면 또 우리가 <laughs> 자동인데, 이게.
어, 연속 밟기.
아,
예, 연속으로 발을. 아우, 줄 잘 맞춰진다.
야, 이게, 어이구, 쭉쭉 나가네. 자, 노래는 우리 또 크라잉 너섯이 수고를, 아, 너, 너시, 아.
아, 크라잉 넛입니다. 네. 너덧이 아니다.
네.
말 달리자.
말 달리자. 말을 좀 이렇게 달려야 돼요.